안녕하세요. 5월 9일 3시 뉴스 아나운서 윤경재입니다. 세시 누나. 속보입니다. 혹시 바이웨비 내셨나요? 안 내셨다면 빨리 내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기상캐스터 윤기상입니다. 자, 오늘 날씨 보실게요. 가뭄이네요. 우리 찬양팀에 가뭄이 흐르고 있습니다. 우리 찬양팀을 위해서 우리 모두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 광야에 서 있네. 봉헌특송자 지원받습니다. 오늘부터 목장 사진을 바이 페이스북 홈페이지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첨을 통해 좋아요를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워 챌린지를 진행 중입니다. 플라워 챌린지란 받은 사랑을 더 큰 사랑으로 나누자는 의미로 꽃을 주고받는 챌린지예요. 청년부의 사랑이 흘러갈 수 있게 동참해주세요! 5월 18일 김영택 군이 나라를 위해 군 입대를 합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5월 19일 강민희 청년이 결혼을 합니다. 많은 축복 바랍니다. 유영빈 청년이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카페 이름은 차차 2호점이 아닌 ED 에스프레소 바입니다. 매일 에스프레소를 마신다는 뜻인데요. 여러분, ED에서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laughs> 용기 낸 김지희 청년이 바디 프로필 전문 스튜디오 엘로크 스튜디오를 오픈했습니다. 영상 보시죠. 지금까지 세시뉴스 윤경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했어요.
어, 고생했다.
근데 다음 영상 광고 누구예요?
다음 주?
네.
최선웅.